신나는 모험을 시작해. 함께 함께라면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사라진 단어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숲속 친구들과 함께해. 함께 헤이 헤이! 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특공대!
삼십오 화 씨앗을 찾아줘. 이것 좀 봐, 맥스.
그게 뭐야? 씨앗이야?
맞아. 무슨 씨앗이게? 맞춰봐.
음, 무슨 씨앗이지?
바로바로 사과 씨앗. <laughs>
아, 사과 씨앗이었구나. 볼트, 근데 그걸로 뭐 하려고?
이 씨앗을 정원에 심어서 사과나무를 키울 거야.
<laughs> 사과나무를 키우겠다고?
왜, 맥스? 너도 꽃도 심고 나무도 심잖아.
맞아. 근데 볼트, 사과나무를 키우려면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
알고 있어. 난 꼭 근사한 사과나무를 키우고야 말 거야. 빨리 심고 키워서 얼른 맛있는 사과 먹어야지.
알았어. 잘해봐, 볼트.
아빠, 씨앗을 심을 줄 아세요?
당연하지. 왜? 어떤 씨앗을 심고 싶은데?
사과나무요. 맛있는 사과를 많이 먹고 싶어요.
아, <laughs> 하지만 나무를 심고 과일을 맺게 하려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
그래요? 그래도 저 할 수 있어요.
<laughs> 알았어. 아빠가 사과나무 씨앗을 찾아볼게. 볼트, 사과 씨앗은 심었어?
아직 이제 심어야지.
나도 씨앗을 심어야 하는데 정원에 같이 가자.
어? 그래, 좋아. 어, 근데 씨앗이 어, 어 씨앗. 에, 내 씨앗이 어딨지?
뭐야, 씨앗을 잃어버린 거야?
여기 분명히 놓아뒀는데 누구야? 누가 내 씨앗을 가져갔어?
잘 찾아봐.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볼트, 뭘 찾고 있어?
내 사과 씨앗 잘 보관해뒀는데 사라졌어.
후, 안 되겠다. 내가 사온 씨앗부터 심자. 어, 어, 이상하다. 어디 있지?
맥스, 무슨 일이야?
오늘 정원에 씨앗을 심으려고 숲에서 씨앗을 구해왔는데 모두 사라졌어.
내 사과 씨앗도 사라졌어.
음, 씨앗이 모두 사라졌다고? 아무래도 이상한데. 숲속의 씨앗이 모두 사라졌다.
첸 사령관님!
그럼 제 사과나무 씨앗도 그래서 사라진 거군요.
<clears throat> 그렇다. 숲속의 씨앗이 모두 사라졌다. 사라진 씨앗을 구할 방법을 알려주겠다. 숲속에서 씨앗을 뜻하는 영어 단어를 모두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에이, 내 씨앗이 사라지다니. 사과나무를 심어서 꼭 사과를 먹고 싶었는데.
휴, 새로운 씨앗을 심으려고 밭을 다 갈았는데.
볼트, 맥스, 어서 씨앗을 찾으러 숲으로 가보자.
맞아. 동물들도 혼란스러워하고 있다니까 얼른 가자.
아, 알겠어.
휴, 알겠어.
대체 내 씨앗은 어디 있는 거야?
어휴, 아기 곰이 씨앗이 사라진 걸 알면 분명 실망할 텐데 이를 어쩌지?
고마 안녕. 무슨 일 있어?
아, 씨앗을 좀 찾고 있는데 안 보이네.
어? 나도 씨앗을 찾고 있는데 어떤 씨앗을 찾고 있어?
사과나무 씨앗을 찾고 있어.
사과나무 씨앗을 찾으면 어떻게 하려고?
우리 아들과 사과나무 씨앗을 심을 거야. 그래서 맛있는 사과를 같이 먹으려고.
I will plant apple seeds.
나는 사과 씨앗을 심을 것이다.
I will plant apple seeds.
어, 나도! 사과나무 씨앗을 심어서 맛있는 사과를 먹으려고 했어.
정말? 그런데 씨앗이 안 보이네. 우리 아들이 알면 엄청 속상해할 거야.
지금 숲속의 씨앗이 모두 사라져서 그래. 나도 찾고 있는데 안 보이더라고.
아이, 뭐? 그럼 이제 씨앗을 영영 못 심는 거야?
아니야. 씨앗을 다시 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이 근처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어?
음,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저건 영어 단어잖아. 고마워, 고마워.
Apple seed.
곰도 사과 씨앗을 찾고 있으니 이 단어가 맞을지도 몰라. 곰아, 내가 꼭 사과 씨앗을 찾아올게.
음, 꼭 좀 부탁해, 볼트.
새미.
얘들아, 안녕. 여기서 뭐해?
음, 속상해서 앉아있어.
어라, 왜 속상한데?
키위를 심어보려고 했는데 씨앗을 잃어버렸거든.
키위를 심으려고 했다고?
응, 나는 키위 씨앗을 심을 거야.
I will plant kiwi seeds.
나는 키위 씨앗을 심을 것이다.
I will plant kiwi seeds.
그렇게 키워서 모든 친구들과 나눠 먹을 거야. 그런데 씨앗이 모두 사라져버렸어. 어떻게 하지?
엄청 기대했는데 어렵게 구했단 말이야.
우와, 키위 씨앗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궁금하다.
우리 사촌이 저 멀리서 어렵게 가져온 씨앗이야.
맞아. 새미, 다시 씨앗을 찾을 방법이 없을까?
씨앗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너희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어, 저걸 말하는 거야?
저기 저기.
너, 저건 영어 단어잖아. 다람쥐들아, 고마워.
Kiwi seed.
다람쥐도 씨앗을 찾고 있었으니 이 단어가 연관이 있을지 몰라. 다람쥐들아, 내가 씨앗을 찾아올게. 조금만 기다려.
응, 부탁해, 새미.
응, 부탁해, 새미.
어? 원숭이잖아. 아, 루시 오랜만이야. 어, 원숭이야. 여기서 뭐해? 음, 난 씨앗 찾고 있어. 어떤 씨앗을 찾고 있는데? 복숭아 씨앗을 찾고 있어. 복숭아 씨앗? 복숭아 씨앗을 심으려고? 응, 난 복숭아 씨앗을 심을 거야.
I will plant peach seeds.
나는 복숭아 씨앗을 심을 것이다.
I will plant peach seeds.
맛있는 복숭아를 친구들에게 선물해 줄 거거든. 우와, 정말 좋은 생각인데? 그런데 씨앗이 어디 갔는지 안 보여. 아, 분명 잘 챙겼는데. 원숭이야, 씨앗을 찾으려면 먼저 영어 단어부터 찾아야 해. 이 근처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건 말하는 거야?
어? 저건 원숭이야, 고마워.
Peach seed.
그거면 복숭아 씨앗을 찾을 수 있는 거야? 응, 아직은 몰라. 하지만 일단 영어 단어를 찾아가면 알아볼 수 있거든. 그래? 그럼 꼭 찾아줘, 루시. 내가 복숭아를 심으면 나중에 꼭 복숭아를 나눠줄게. 아, 그래. 나도 얼른 가서 이 단어로 씨앗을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볼게. 그래, 루시 부탁해. 응.
어? 새잖아. 새는 하늘을 날아다니니까 혹시 씨앗을 보지 않았을까? 새야! 새야!
어, 맥스.
새야, 너 혹시 이 근처에서 씨앗을 본 적 있어?
씨앗. 나도 씨앗을 찾고 있어.
어, 정말? 넌 무슨 씨앗을 찾는데?
망고 씨앗을 찾고 있어.
망고 씨앗? 망고 씨앗은 왜?
망고 씨앗을 심을 거야. 그래서 맛있는 망고를 먹으려고.
I will plant mango seeds.
나는 망고 씨앗을 심을 것이다.
I will plant mango seeds.
아, 망고 맛있겠다.
그치. 망고를 먹고 싶어서 열대지방에서 특별히 가져온 씨앗인데 어디 갔지? 맥스, 너도 같이 찾아줄래?
지금 숲속의 씨앗이 모두 사라져서 찾아도 안 보일 거야.
어, 뭐라고? 그럼 내 망고 씨앗은
다시 찾을 수 있을 거야. 걱정 마.
어떻게 찾아? 씨앗이 사라졌다며?
영어 단어를 찾으면 씨앗을 다시 되찾을 수 있어. 혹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어, 저기 돌 근처에 보이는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저건 새야, 고마워.
Mango seed.
새도 망고 씨앗을 찾고 있었으니 이 단어가 맞을지도 몰라. 새야, 내가 이 단어로 꼭 망고 씨앗을 찾아올게. 기다려.
응, 맥스, 꼭 좀 부탁해.
어서 와, 맥스.
맥스, 늦었네.
어? <laughs> 오늘은 단어가 안 보여서 숲속 깊이 들어갔었어.
나도 오늘은 단어를 찾기 어려웠어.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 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Apple seeds.
사과 씨앗.
아, 이건 사과 씨앗이잖아. 볼트, 드디어 사과 씨앗을 찾았네.
우와, 맞아. 아빠 곰이 사과 씨앗을 찾고 있었어.
볼트, 아주 잘했네. 사과 씨앗을 찾아왔군.
볼트, 축하해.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Kiwi seeds.
키위 씨앗.
어? 이건 키위 씨앗이네.
맞아. 다람쥐들이 키위 씨앗을 찾고 있었어.
새미, 아주 잘했네. 키위 씨앗을 찾아왔군.
새미 축하해. 이제 내가 넣어볼게.
Peach seeds.
복숭아 씨앗.
어, 복숭아 씨앗이잖아.
맞아. 숲속에서 복숭아 씨앗을 잃어버린 원숭이를 만났었어.
루시, 아주 잘했네. 복숭아 씨앗을 찾아왔군.
루시, 축하해. 이제 내 차례네.
Mango seed.
망고 씨앗.
어? 망고다! 망고!
우와, 망고 씨앗을 찾았어.
맥스, 망고 씨앗을 찾았군. 아주 잘했네.
맥스, 드디어 씨앗을 모두 찾았어. 신난다! 드디어 사과나무를 심을 수 있겠어!
그럼 이제 정원에 망고도 심을 수 있는 건가? <laughs> 나보다 망고 씨앗을 기다리는 동물이 있어.
누군데?
아까 숲에서 망고 씨앗을 잃어버린 새를 만났거든. 그럼 우리 먼저 동물 친구들에게도 소식을 알려주자.
그래야지.
잘 마무리해주게.
네, 사령관님!
첸 사령관님.
아빠, 여기에 심었어요. 이제 물만 주면 되죠?
그래, 물 주고 햇빛도 잘 쬐고 거름도 주고 해야 해.
<laughs> 언제쯤 사과 열매가 맺을까요?
아직 한참은 멀었어. 아마 몇 년은 기다려야 할걸.
정말요? 그렇게 오래요? 그럼 그때까지 사과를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저 작은 씨앗이 새싹이 되고 나무가 되고 열매가 맺으려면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린단다.
흠, 사과나무를 심으면 사과를 금방 먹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뭐라고? <laughs> 아이, 못 말려. <laughs>
뭐야? 사과 씨앗을 심고도 한참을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
볼트, 그럼 사과를 바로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야?
당연하지. 에이, 그냥 다 자란 사과나무의 사과를 따먹는 게 더 쉽겠어. 난 먼저 가볼게, 맥스.
뭐야, 볼트, 나랑 씨앗 심기로 했잖아.
에이, 씨앗을 심으면 다 자랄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하잖아. 아, 난 못 기다리겠어. 난 사과를 따러 먼저 갈게, 맥스.
뭐야, 볼트, 같이 가!
Apple seed.
사과 씨앗,
Apple seed.
사과 씨앗,
Kiwi seed.
키위 씨앗,
Kiwi seed.
키위 씨앗,
Peach seed.
복숭아 씨앗,
Peach seed.
복숭아 씨앗,
Mango seed.
망고 씨앗,
Mango seed.
망고 씨앗,
Seed.
씨앗,
Seed.
씨앗.
다음 시간에도 영어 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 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